진짜 유명한 분 뭐 다 알만한 분 있나요?
에드워드리?
애들 그 셰프.
네네.
아, 백색 요리사.
백색 요리사. 그건 백색 소음이고.
아니.
폴 매카트니라고 굉장히 유명한 분이 있잖아요.
네. 네.
알죠.
그분의 딸.
아, 그분 거는 약간 좀 화려하겠다.
네. 약간 겉바 촉촉?
겉바 속촉이 아니라 오늘 다들 왜 이래요?
속촉인가?
백색 요리사라고 하질 않나, 겉바 촉촉이라고 하지 않나. 나 오늘 힘들어.
세미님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박사 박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 수많은 함성 소리야, 박수!
새로운 세미너님 모셨습니다.
아, 진짜요? 또요? 네. 축구 씨가 뭐 큰 잘못을 했나요? 어머! 아니, 저 안 할래요.
안녕하세요.
저보다 이뻐. 잠깐만, 감독님!
아.
나 서운해. 우리 감독님 뭐예요? 입이 여기 귀에 걸리셨었다니까 방금. 잠깐만, 뭐 하시는 분이에요? 보통 분이 아니신 것 같은데?
네네. 저 전문 presenter라는 직업을 좀 하고 있어요. 네.
간단하게
네.
테스트 한번.
아, 그럼요.
예. 다음 보기 중 세미나에서 소개된 장소가 아닌 곳을 고르세요.
네.
1번 DDP, 2번 우이천, 3번 사진미술관, 4번 국립중앙박물관.
제가 진짜 애청자거든요.
네.
정답은 3번!
근데 중요한 건 여기에 정답이 안 적어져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도 테스트예요. <laughs> 저도 테스트인데 잠깐만, 사진미술관이라고 그냥 돼 있는데 이게 무슨 사진미술관 이게 안 돼 있네. 그리고 국립중앙박물관, 우리 거기서 케데헌 부르지 않았나?
맞아요.
정답은 4번?
정답.
가세요.
<laughs> 4번이라고요?
정답 4번이에요. 그래도 제가 박사답게 맞췄습니다. 저희가 박물관은 갔었는데 국중박이 아니라 서박 갔어요.
아, 맞다, 맞다.
서박.
서박, 서박, 서박.
아, 근데 이렇게 또 기억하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2017년 제1회를 시작으로 올해로 5번째를 맞이한 서울도시건축비엔날레는요, 세계 여러 도시가 함께 도시 문제 해법을 고민하고 사람을 위한 건축 문화를 교류하는 국내 최초 도시 건축 분야 글로벌 행사인데요. 특히 올해는 매력도시, 사람을 위한 건축이라는 주제로 인간적이고 매력적인 도시와 건축을 탐구하는 다양한 작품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도시와 사람과 건축의 그런 어떻게 결합됐을까 궁금하네요.
아, 그러면 저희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빨리 와! 이쪽으로 오라고! 바닥에 핑크색 스티커 보셨나요?
봤어요.
관람객들이 쉽게 여기를 찾을 수 있게 센스 있게 바닥에 붙여놨더라고요. 아, 반갑습니다. 어머나.
저는 여기 서울 도시건축 비엔날레를 총괄 담당하고 있는 미래공간 담당관 도시건축교류팀장 안정현입니다.
어떤 행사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서울의 도시와 건축에 관련된 비엔날레를 하고 2년에 한 번씩 하는 행사입니다. 아마 전 세계적으로 도시건축을 주제로 하는 또 공공에서 시작하는 비엔날레는 서울시가 유일한 행사이고요. 서울의 도시건축에 많은 담론과 아젠다를 좀 공유하고 좀 즐길 수 있는 축제로 만드는 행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계적인 영국 디자이너와 함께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네네네. 영국 디자이너 토마스 헤더윅이 맡았고요. 서울의 많은 프로젝트도 조금씩 이제 뭐 참여하고 계시는 상황이긴 합니다.
다양한 곳들에 대해서 전시된다고 되어 있는데 어떤 장소가 있나요?
송현 녹지 광장에서 주제전이라고 하는 조형물하고 일상의 벽이라고 하는 24개 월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시청 바로 옆에 도시건축 전시관에서 도시전, 서울전, 글로벌 스튜디오 3개 전시가 추가로 더 있습니다.
와, 뭐가 많이 적혀 있기도 한데요?
네, 그러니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주제전인 이 휴머나이즈 월을 감독한 박혜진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아니, 시민들의 아이디어가 이 작품에 직접 반영되었다고 하셨는데 어떤 방식으로 참여가 이루어졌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본처럼 꼬여져 있잖아요. 사람들의 다양한 생각을 담은 면들이 서로 혼합되어서 같이 이쪽에서 토론을 할 수 있는 장으로 만들려고 하였고요. 총 9개의 창작 커뮤니티 팀이 참여를 하였고요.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서 도출된 아이디어를 이미지로 담았습니다.
관람객들이 이걸 보고 혹시 어떤 메시지를 조금 알아줬으면 좋겠는지.
보다 인간적인 것에 대한 생각들을 표현을 하려고 했어요.
네.
그래서 보시면 아, 지루한 건물은 어떻게 우리한테 나쁜 영향을 주는가를 이쪽 텍스트나 그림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고요. 이쪽에서 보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솔루션들이 담겨 있어요. 그런 것들을 돌아다니면서 즐기시면 아, 이게 이런 의미가 있었구나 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쓰실 수도 있어요.
네네. 우와.
어떤 건물을 끝까지 일단 저희가 갔던 곳 중에 전 기억나는 곳 DDP. 해외 관광객들도 굉장히 많이 오시잖아요. 그래서 모든 곳이 지켜졌으면 좋겠어요. 아, 나 너무 다시 쓸까요? 다시 이거를 편집으로 바꿔가지고 제가 썼다고 하고 저는 산골의 초등학교를 지키고 싶습니다. 제발 지켜주세요. 됐다. 여기서 편집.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그 EBS의 집?
집? 혹시
맞으세요?
아, 예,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건축가 김호민이라고 합니다.
와, 어머나!
네.
아니, 이렇게 유명하고 대단하고 능력 있으신 분이 또 이렇게 나와주셨네요.
능력 있으니까요.
<laughs> 오늘 저희가 어떻게 관람을 해야 하는 거예요? 꿀팁 좀 알려주세요.
일단은 이제 이 전시가 뭔지를 좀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이제 건물을 보면 항상 좀 무표정하지 않나요? 예, 밋밋하고.
맞아요. 그쵸, 건물을 보면서 저희가 막 <laughs>
네.
이렇게 보진 않겠죠?
예. 아니 근데 사실 이런 표정을 만들어 보려고 건물의 표정을 만들어 볼 수 없을까?
응.
예, 이런 질문으로 시작을 해서 24분의 아주 유명한 분들을 초청을 하셨어요.
진짜 유명한 분 뭐 다 알만한 분 있나요?
에드워드리?
애들 그 셰프 서울시 홍보 대사시거든요.
네네. 예, 그렇죠.
아, 백색 요리사.
백색 그건 백색 소음이고.
아, 네.
그 다음에 그 비틀즈 멤버 중에 폴 매카트니라고 굉장히 유명한 분이 있잖아요.
네. 네.
그분의 딸.
아, 딸.
예.
그분 거는 약간 좀 화려하겠다.
그럴 것 같네요.
약간 겉바촉촉?
겉바 속촉이 아니라 오늘 다들 왜 이래요?
속촉인가?
백색 요리사라고 하질 않나, 겉바 촉촉이라고 하지 않나. 나 오늘 힘들어.
근데 어쨌든 이제 그분 작품은 좀 그런 식이에요. 예.
오, 겉은 약간 거칠지만 속은 좀 부드러운 느낌인가 보다.
예. 예, 맞아요. 또 멀리 아프리카에서 부족분들이 오셔가지고 직접 만드신 것도 있습니다.
응. 진짜요? 원주민.
네, 일주일 정도 체류를 하시면서 표정 있는 건물을 만들기 위해서 해주고 가셨습니다.
와.
이거 너무 예뻐.
떨어지고 있네요.
이거 진짜 예쁘죠?
응.
네.
우와.
이거 앉으라고 만든 거 맞죠?
앉아도 되는 거예요? 일반 분들도? 일반 시민분들도?
그럼요.
오.
오.
누가 만들었을 것 같은지 전혀 짐작이 안 되시죠? 놀랍게도 현대자동차예요.
네?
우리 한옥의 처마에서 영감을 받으셔서 왜 처마에 비 오는 날 이렇게 물이 떨어지고 우리 건물 집 앞에 이런 공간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를 생각하시면서 이 작품을 만드셨다고 하거든요.
아. 와, 여기는 열린 송현 녹지 광장이랑 너무 달라요.
완전 다르네요.
서울도시건축전시관. 새로운 담당자를 저희가 또 만나봐야 됩니다. 근데 딱 느낌이 딱 가을 남자, 추남. <laughs> 혹시 저희가 찾는 그 추남 맞나요?
네. 네.
아니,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서울전이고요. 네.
오!
저는 서울전 큐레이터를 맡은 김건호라고 합니다.
그럼 어디부터 봐야 좀 잘 봤다고 소문이 날까요?
저희가 이제 새로운 건물을 지으면 조감도라고 하는 이미지로 많이 보게 되죠. 이번 전시 비엔날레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게 될 것인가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 조감도를 이미지로 이렇게 펼쳐서 보여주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미지들은 건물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기는 좋지만 실제로 도시에서 어떻게 보일지는 사실 파악하기가 어렵죠. 그런 이미지들을 사람의 눈에서 어떻게 볼까 하는 것들을 이런 커튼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우와, 진짜 여기를 걸어가는 것 같아.
이게 걸어가면서 이 커튼이 또 움직이니까 또, 네, 재밌어요.
재밌죠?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정주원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오늘 도시전하고 글로벌 스튜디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뭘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거죠?
여기는 도시전이고요. 제목은 도시의 얼굴, 사람에게는 인간적인 건축이 필요하다입니다. 이 높은 층고를 활용해서 실제 크기로 컬러 프린팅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마치 도심 한가운데서 세 개의 여러 표정을 가진 건물 사이에 둘러싸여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방 안에서는 좀 릴렉스하게 칠하게 전시를 감상하시면서 QR코드로 이미지를 전시장에서 전송을 하면은 화면에 이렇게 나타나면서 영상으로 생성화되고 나의 텍스트를 AI가 8가지의 감정으로 분류를 해서 이모티콘으로 나타납니다.
우와! 오, 사진이 커져. BINGO BINGO. 한번 본격적으로 저희가 빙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이름이 뭐예요? 원유? 온유. 우리 온유가 여기 번호 하나 골라줄래요? 오! 와, 온유야 고맙다.
2025년 제5회 서울도시건축비엔날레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온유야, 번호를 고르면 돼.
1번 공유도시, 2번 땅의 도시, 땅의 건축, 3번 매력도시, 사람을 위한 건축, 4번 crossroad, 어떤 도시에 살 것인가?
온유 정답은요? 박수. 온유가 맞췄어. 축하해. 이거 5번에 온유가 붙여주세요. 오, 박수!
너무 똑똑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간단하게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그래요? 아니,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빙고를 해야 돼요. 번호 하나만 골라주시면 되는데.
8번이요.
8번?
2025년 서울도시건축비엔날레의 총감독을 맡은 영국의 세계적 디자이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 2번 자하 하디드, 3번 안도 다다오, 4번 토마스 헤더윅.
약간 힌트를 드리면 좀 이런 느낌도 나지 않나? 이런 느낌.
이런 거?
혹시 4번 헤더윅?
토마스? 오! 저희가 하나만 맞추면 또 빙고 완성하겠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나. 저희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훅 들어왔는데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오늘 전시 어떻게 오신 거예요?
점심시간에 산책하다가 왔어요.
아, 이 전시회를 보면서 느꼈던 감정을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저는 원래 건축을 좀 좋아해가지고 여기 말고도 다른 지역에서도 지금 이거 비엔날레 하고 있잖아요.
오!
거기도 갔다 오고 6시까지밖에 안 해가지고 아, 퇴근하고 가기엔 좀 아쉽다 했는데 점심시간에 저희 크루 다 같이 여기 가보자 해가지고 한번 왔어요.
몰랐어요.
여우네. 혼자 아름아름 다 맞지?
나만 바보 만들고.
그래서 저희 빙고 할 건데 우리 두 번 빙고 해보셨죠?
네.
네.
몇 번 골라야겠어요?
아, 2번으로 하겠습니다.
빙고 안 해봤어요? 몇 번 해야겠어요?
2번이요.
큰일 날 뻔했네. 깜짝 놀랐어요.
제5회 서울도시건축비엔날레가 열리고 있는 장소가 아닌 곳을 골라주세요. 1번 청계광장, 2번 열린 송현 녹지광장, 3번 세종문화회관, 4번 서울도시건축전시관.
정답은요?
1번.
오!
1번이요.
정답입니다. 오! 센스가 있다. 자, 마지막으로 건축으로 이행시 가보도록 할게요.
와, 좋다.
건, 저기요?
건강이 나쁘면 축축해진다.
축.
와, 맞아, 진짜.
진짜 맞는 말이다. 이게 건강이 나쁘면 몸이
맞아, 맞아.
감사해요. <laughs> 이렇게까지.
정말. 자, 건.
건축 비엔날레 개최
와,
축.
축하합니다.
와, 센스 있어.
박수.
나만 해요.
앞으로 이 여우랑 다니지 마. 아. <laughs> 오늘의 세미나 어떠셨나요?
평소에는 그냥 건물들 보면 건물이네 라고 했었는데 저는 이제 저게 어떤 의미일까, 어떤 감정을 가진 걸까를 좀 생각해보게 됐던 너무 좋은.
이번 제5회 서울도시건축 비엔날레는요, 오는 11월 18일까지 이어진다고 하니까 우리 세미너 분들도 직접 오셔서 사람을 위한 도시가 어떤 모습일지 다 같이 상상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희 다음 서울 세미나에서 한번 만나뵐까요?
네, 좋아요.
오실 거예요?
네.
다음에 만나요.
네.
고!